친구들 안녕. 셈쌤의 주산쌤이에요. 오늘은 기초주산 5의 운주법에 대해서 말해보겠어요. 자, 3 더하기 2는 5. 자, 두 수를 합해서 5가 되는 겁니다. 자, 5의 운주법은 보수와 달라서 위, 아래, 아래를 동시에 사용하는 거니까요. 잘 익혀보세요. 5의 운주법까지 완벽하게 알면은요, 주산이 배울 게 다양해져요. 곱셈도 배울 수 있고요. 나눗셈도 배울 수 있고 또 다양한 연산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답니다. 자, 그럼 5의 운주법에 대해서 오늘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5의 운주법. 자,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제가 하나씩 설명하겠습니다. 자, 엄지검지 뽀뽀하고 터는 거는 똑같이 아시겠죠? 자, 그럼 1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9를 놓습니다. 9, 4. 자, 4를 놓을 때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에 올리고 보수 빼주고. 자, 다음 여기 제가 형광펜으로 표시한 2 있죠. 자, 이 2를 할 때 자, 여기 6이 남았어요. 그럼 5를 활용해야 되겠죠. 근데 아까 3 더하기 2는 5라 그랬죠. 그럼 2의 짝 얼마를 빼줘야 되죠? 3을 동시에 같이 사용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3을 동시에 내리세요. 2의 짝 3. 자, 그럼 5가 됐죠. 거기다 4 더하기 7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자, 그 다음 빼기 6 얼마죠? 네, 20. 예, 됐습니다. 자, 다음 2번 해보겠습니다. 자, 6 놓습니다. 6. 다음 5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다음 3 또 2를 놔야겠죠? 자, 2의 짝이 얼마죠? 2의 짝은 3이라고 그랬습니다. 5를 활용해야 되죠? 그러니까 3을 동시에 내려주세요. 네, 됐고요. 다음 2 같은 2여도 운주법이 다르죠? 그 다음에 또 2, 또 다르네요. 2까지 났습니다. 다음 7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그 답이 얼마죠? 네, 25입니다. 자, 다음 3번 해보겠습니다. 3번 1, 2. 자, 이것도 또 똑같습니다. 자, 2의 짝은 3이죠. 자, 3 동시에 내리면서, 네, 그 다음 3 더해주고요. 또 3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됐습니다. 다음 7 놓을 수 있네요. 7. 답이 18입니다. 자, 다음 4번. 4 또 2를 놓습니다. 자, 5를 활용하면 되죠. 그러니까 2의 짝 3을 내려주면 됩니다. 네, 동시에 내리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 3, 다음 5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그 다음 8 또 더할 수 없네요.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그 다음 3. 자, 3의 짝 얼마죠? 자, 5를 활용할 때죠. 자, 3의 짝은 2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주죠? 이렇게 내려주면 돼요. 2의 짝, 그쵸?
답이 25입니다. 자, 다음 8, 1, 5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자, 2, 5를 활용하면 되죠. 2의 짝 3을 동시에 내립니다. 네. 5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다음 6. 네, 답이 27입니다. 자, 5의 짝. 자, 동시에 움직여주는 거. 자, 정확히 이 5의 운주법 정확히 익혀두시면요, 모든 연산 쉬워집니다. 자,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5의 짝에 대해서 했는데 다음은 6을 활용하는 법을 할 거예요. 6을 활용하는 건 또 다른 방법이니까 친구들 기대해 보세요. 자, 친구들 열심히 연습해 주세요. 안녕.